이게 상속하고는 직접적으로 좀 이게 어떤 연관이 있을까 궁금증이 생기거든요.
음. 사망신고를 할 때 그 주민센터나 시군구청에서 하시거든요. 가족관계 등록을 정리하는 데서.
네.
거기서 이제 공무원분이 여쭤보실 거예요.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 받으실 거냐고 물어볼 겁니다. 어, 그러니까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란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돌아가신 망자, 예, 피상속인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피상속인의 모든 부동산 내역과 금융 내역에 대해서 알 수가 있어요.
어.
어, 웬만한 부분은 다 알 수가 있어요. 그걸 통해서 재산과 채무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돼요. 그러니까 말 그대로 재산 정리가 잘못되면 그게 이차적 슬픔이에요. 음, 뭐 예를 들어서 은행에 계좌의 잔액을 갖고 올 수가 있어요. 근데 그게 없으면 못 갖고 오거든요.
네.
이제 가장 핵심은 그거예요. 금융거래 내역이에요. 음, 왜냐하면은 예금이 얼마 있지 이런 것들 파악을 해야 되니까 꼭 그 말씀을 드려요. 십 년치 그 계좌 내역을 엑셀 파일로 받아라.
십 년치요.
네, 십 년치. 그러니까 증여하고 십 년 이내에 재차 증여를 하면 다시 얹어서 높은 세율로 증여, 세율을 매겨요. 근데 상속도 마찬가지예요.
네.
증여하고 나서 증여를 해줬던 사람이 십 년 이내에 돌아가시면 자기 상속세 때 이걸 얹어서 계산합니다.
음.
그러니까 상속인은 십 년, 상속인 이외의자는 오 년이에요. 그러니까 상속인 이외의자는 대표적으로 이제 손주, 사위, 며느리, 형제 이 정도가 있거든요.
네.
근데 그걸 확인할 수 있는 길은 계좌를 확인하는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아버지랑 본인의 계좌를 십 년치를 확인해야 돼요.
정해진 기간이 있기 때문에 미리 알고 대처를 하셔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상속과 상속세 정말 너무 중요한 문제인데 이것이 한 가족의 삶을 송두리째 흔들 수도 있다고 합니다. 어떤 상황인지 사연을 통해 좀 만나볼까요? 안녕하세요. 올해 여든 살로 앞으로 얼마나 더 살지 모르는 나이가 많은 사람입니다. 다름이 아니고 얼마 전 제 친구 남편이 먼저 하늘나라로 떠났는데요. 장례식을 치른 후에 그 친구와 자식들 집안이 아주 풍비박산이 났다고 합니다. 요즘 말로 상속푸어, 상속 거지라고 하나요? 남편이 서울의 작은 아파트 하나를 남기고 떠났는데 세상에 그 집도 재산이라고 상속세가 어마무시하게 나왔다는 겁니다. 세금을 내야 하는데 현금이 없어서 집을 팔아야 세금을 물 수 있다고 하는데요. 그렇게 되면 당장 친구는 갈 곳을 또 잃게 되는 상황이고요. 그 친구를 보면서 저도 걱정이 아주 큽니다. 제가 살고 있는 이 낡은 아파트도 요즘 값이 꽤 올랐거든요. 혹시 제가 떠나기라도 하면 그 다음에 우리 아이들도 세금 내려다가 허리가 휘면 어떻게 하나 이런 걱정이 앞섭니다. 어, 세무사 선생님, 저의 고민을 좀 해결해 주세요. 라는 또 사연입니다. 어떻게 들으신가요?
어, 사실 정말 자주 일어납니다. 네, 정말 자주 일어나는 상황이고요. 노년을 준비하면서 연금 받는 그 현금 이삼천만 원이랑 본인이 모는 그 거주를 하고 있는 주택 한 채 거의 대부분이세요. 근데 이 주택 가격이 너무 올라버린 거죠. 근데 상속세가 예를 들어서 뭐 일억이나 이억이 나온다 그러면 지금 갖고 있는 현금으로 낼 수가 없잖아요. 근데 자녀분들이 계좌에 일, 이억이 있을까요? 이제 많지 않죠. 흔하지 않습니다.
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 상속세를 내기 위해서 집을 진짜 파는 생각을 하는 경우도 많아요. 사실상 실무적으로는 어머님 거기서 계속 사셔야 된다 그러면 그 거주지를 팔 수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이럴 때 하는 제도가 이제 상속을 쪼개서 내는 연부연납 제도가 있습니다. 말 그대로 이 부동산을 담보를 한 다음에 최대 십 년까지 나눠서 내는 거예요. 그럼 십 년간 나눠내니까 다행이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어, 저는 그렇게 좀 생각하진 않아요. 좀 거친 표현일 수도 있는데 저는 상속 좀비라는 표현을 쓰거든요. 예.
아, 네.
실무적으로는 한 삼억 삼천부터 부담스러워하세요. 그러니까 처음에 한 조각 내고 십 년간 쪼개내는 거거든요. 그럼 열한 조각이면 삼천만 원씩이잖아요. 근데 삼천만 원이 아니라 이자가 또 붙어요. 이자가 또 삼 점 오 퍼센트가 붙거든요. 그럼 천, 천만 원 정도 더 내야 돼요. 첫 해년도에는. 근데 일반적인 자녀가 직장 생활을 한다 그러면 자기 쓸 거 좀 아껴서 쓰더라도 얼마가 남을까요? 매년. 음, 계속 매년마다 사천만 원 정도의 세금을 십 년간을 내야 되는 거예요. 어머니는 거기서 거주를 해야 되니까.
음.
예, 팔지를 못하는 거죠. 이게 사실상 펼쳐지고 있는 현실인 거죠.
상속 좀비라는 표현이 너무나 <laughs> 맞는 표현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고개를 끄덕이면서 들었습니다. 네.
이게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칠 년쯤 되면 또 어머니가 돌아가시면 또 연부연납이 하나가 더 생겨요.
아,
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칠, 팔 년이라고 해볼게요. 마지막 십 년이라고 하면 이십 년간 그렇게 살아야 돼요. 끔찍하지 않으세요?
끔찍하네요. 네. 뭐 그 저희 아까 사연 중에 뭐 상속 거지라는 표현 상하 씨 들어봤어요?
어, 저는 상속은 좋은 건 줄 알았는데 무슨 상속 거지라고 해가지고.
이렇게까지 표현하시는 데 이유가 있겠죠, 또.
결국 가족의 환경마다 다르지만 백억 정도 가, 그 자산을 갖고 계시면 오십 퍼센트의 세율 구간이기 때문에 처음에만 내도 한 사십 몇 억을 내실 거예요.
네.
그러게 한 번, 두 번 딱 가면 한 세 번까지 가면은 한 이십오억 정도 남으실 거예요. 예.
아, 다른 나라는 어떤가요?
오이시디에서 평균을 낸 게 있어요. 그러니까 각 나라마다 총 조세 비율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모든 세금을 모으면 백이라고 봤을 게, 봤을 때 상속세 및 증여세가 우리나라가 한 이 점 사 퍼센트 정도 돼요. 그럼 아유, 별로 안 되네 라고 할 수 있잖아요. 근데 오이시디 평균이 영 점 사인가 돼요.
헉!
그러니까 저희 나라가 오, 육 배 정도 비싸요.